미치겠다 또.
30년 만에 우리 순아랑 생이가 우리 벽산 아파트에 놀러 왔어요.
30년.
환영합니다.
너무 가식적이야, 너.
우리 건강하게 오래 많이
편,
30년은 아닌데?
건강하게 살아요 언니들. 자주 봐요.
너 너무 간만에 만나갖고 근데 하나도 안 늙었네요. 멘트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우리끼리 맨날 이래요.
응.
어. 한번 출연해 주세요.
어,
아유, 너무 다, 다들 너무 멘트 어, 멘트가 너무 가식적이야.
어디 어디가 어떻게? 어. 가식적이 어떻게? 어. 이런 거 한 번씩 남겨줘야지. 그래도 나이 들어서 한 번씩 이렇게 보면 재밌지.
이제 또 자주 봐요.
어, 어,
진짜로. 말만 그러지 말고.
어. 영숙이 언니, 어,
오케이. 너무 바빠요, 사는 게.
오케이 오케이. 바빠도 봐야 돼.
어.
볼 시간은 있잖아요.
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, 생양은?
다들.
저는 마흔아홉이에요.
어, 마흔아홉이에요.
내년에 50대예요.
내년에 오십 대요.
대박이다.
어, 진짜. 우리 영숙이 언니는 맨날 이십 대 같아요.
나 69,
어, 육구
육구면 몇 살이에요?
69, 6957이에요.
오칠이에요.
벌써 57이에요?
어, 어.
순아는요?
누나 언니는
아우, 나 눈물 나.
순아 언니랑 3살 차이니까.
어, 세 살, 세 살 차인가? 세 살, 세 살 차인가?
그치. 응, 응.
오, 오십삼.
53.
53?
응, 응,
응,
아,
응, 됐어. 이제
응, 됐어.
됐어요.
끊어요.
내가 이따 보내줄게요.
아, 웃겨.
누나 쥐띠야?
안녕.
바이룸.
응.